안녕하세요. SCVzzang입니다. 자, 어, Omega network 소식입니다. Omega 네트워크의 여섯 번째 반감기가 적용이 됐고요. 어, 다음 반감기는 어, 채굴 유저수 삼십만 이천육백육십 명이 넘어가면 어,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한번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섯, 지금 이렇게 바-, 여기에서 이렇게 채굴 앱에서 보시면 거기 이제 시간당 채굴 앱이, 그러니까 채굴 개수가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본인이 referral 활동을 한 경우에 referral이 포함된 개수이잖아요. 요게, 어, 어제에 비해서 오늘 채굴 버튼 누르시면 이게 반감기가 사람이 딱 그 인원수에 도달했을 때 바로 적용되는 게 아니라 그 시점에 채굴을 하고 있는, 채굴이 진행 중인 앱들은 그 타이밍에, 그 타임에, 그 기간에 채굴이 종료되고 다음 채굴 버튼을 누를 때부터 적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확인해 주-, 보시면, 어, 새로 채굴 버튼을 누르기 전하고 비교하면 여기가 절반으로, 절반 이상이 아마 줄어들어 있을 겁니다. 어, 참고하시고요. 자, 지금 기본적인 채굴 속도를 보려면 지금 이 메인 화면에, 여기 이 메인 화면이죠. 여기 하단에 지금 채, 그 네모 체크 박스 친 부분 있잖아요. Boost mining rate, boost mining rate라고 써 있는 이거, 얘를 클릭을 해주시면 어, 자, 이렇게 본인의 정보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시간당 지금 현재 채굴되는 채굴량이 나오고, 그거는 아래, 어, 기본 채굴량 곱하기, 어, 부스터 백, 부스터 백 퍼센트 곱하기, 그 다음에 리워드, 이건 이제 그 저거겠죠. 추-, 추천인 리워드, 그거를 곱한 값으로 계산한다라고 되어 있고, 그 앞에 맨 앞에 체크친 부분에 그 값이, 어, 기본 채굴 속도입니다. 지금 현재, 어, 여섯 번째 반감기가 적용돼서 영 점 영사팔팔 시간당 이렇게 채굴을, 어, 채굴이 된다라고 안내하고 있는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요거, 요, 요 그래프, 요, 아유, 요건 아니고 반감기 그래프 한번 보겠습니다. 반감기 그래프 여기 내가 너무 작아서 이렇게 확대해서 해당 영역에 있는 것만 좀 이렇게 확대를 해서 봤습니다. 지금 현재 빨간색 체크박스 위에 쳐놓은 거 영 점 영사팔팔이라는 이 구간에 들어섰고요. 이게 이십만 삼천삼백삼십오 명이 넘어간 순간부터, 어, 새로 채굴을 시작하는 주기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반감기에서는, 어, 이게 절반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절반이면 영 점 일일오삼에서도 절반이면 영 점 오오 이렇게 가야 되는 거 맞죠? 곱, 곱, 맞나? 일일이면 이로 나누면 오오, 오오, 이오, 이, 이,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어, 영 점 영오오 이렇게 가야 되는데 영 점 영사팔팔 갔잖아요. 오십 퍼센트보다 더 많이 줄어드는 것 같고, 그 다음 반감기도 보면 영 점 영일구로 시작합니다. 그죠? 그래서 영 점 영사팔팔을 반으로 나누면 영 점 영이사사가 되는데 그거보다 더 작은 양이죠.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보다 훨씬 더 많이 반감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 어, 이제 새로운 요 영 점 영사팔팔 시간당 채굴하는 요 구간에 들어섰고요. 자, 요게 또다시 다음 반감기가 되는 시점은, 어, 삼십만 이천육백육십 명이 되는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인원수에 비, 비례하면, 어, 앞으로 한 칠만 이천 명 정도 더 가입을 하면 또 반감기가 적용되고, 어, 지금도 굉장히 작아 보이죠. 이제 숫자가 소수 둘째 자리부터 나오는데, 자, 그 다음 반감기는 소수 둘째 자리 숫자가 일입니다. 그러니까, 어, 상당히 빠르게 반감기가 적용되고 있고, 어, 다음 반감기 칠만 명이면, 어, 생각보다 얼마 안 돼서 또 반감기가 올 것 같지요. 어, 그래 따라서 뭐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이 반감기가 그래도 한 번이라도 덜 적용됐을 때 채굴해 두는 게 유리하죠. 우리가 파이코인 같은 경우에도 사실 초반에 채굴하신 분들은 굉장히 많이 채굴하셨을 텐데, 어, 지금 이제 들어가면 상대적으로 그 초반에 비하면 굉장히 적은 양을 채굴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어, 관심이 있다면 내가 언젠가는 이 오메가를 결국 채굴할 것만 같아 라는 느낌이 있다면 뭐 차라리 그냥 일찍 시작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메가 네트워크에 대해서 간략적인 summary는 지난 영상에서도 어, 안내해 드린 적이 있기는 한데, 뭐 이건 새로운 영상이고 또 새로운 영상을 볼 때 오메가 네트워크를 접하지 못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으니까, 자, 오메가 네트워크에 대한 간략하게 summary식으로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현재 채굴 유저가 이십삼만 명 돌파했고요. 여섯 번째 반감기가 적용됐습니다. 스텔라 컨센서스 합의 방식을 이용한다고 하고, 채굴자가 백만, 백만, 백만 명에 도달하면 프리네, pre mainnet, 그리고 천만 명이 되면, 어, mainnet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직 백만 명도 도달하지 않은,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초기입니다. 십이월에 이, 이 채굴앱이 오픈됐는데, 어, 한 달 만에 벌써 다섯 번째 반감기가 지금 다섯 번째인가 여, 여섯 번째라 그랬던가요? 여섯 번째 반감기가 적용됐습니다. 반감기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 어, 지금 전체 총 발행량의 육십오 퍼센트를 이십이 년 동안 이렇게 채굴로 배포한다고 합니다. 이십이 년 동안 배포하려니까 그걸 계산해서, 어, 굉장히 빠르게 반감기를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케이와이씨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어, 국경 간 송금을 목표로 하는, 어, 코인이라고 합니다. mainnet을 지향하는 코인이니까, 어, 나쁘지 않다고 보여지고요. 자, 백서는 일월 십오일 날 공개가 됐고 약 이십이 페이지 정도 분량이 됩니다.
어, 백서에 굉장히 많이 공이 들, 공을 들인, 음, 뭐 흔적이 보여지죠. 자, 파이코인을 지지하는 코인이고요. 어, 파이는 다이아몬드고 오메가는 금이다라고 백서에서 비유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와 오케이엑스 파트너십이고요. 어, 현재 영 점 영사팔 시간, 시간당 영 점 영사팔팔 개를 채굴을 합니다. 이십사 분 시간에 한 번씩 버튼을 눌러서 채굴하는 채굴 방식이고, 어, 채굴의 referral link로 가입을 하면 최초 스무 개를 어, 보상으로 지급받고 채굴을 시작하게 됩니다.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존에 채굴하셨던 분들은 자, 이렇게 지금 현재 반감기가 적용됐으니까요. 어, 참고하시기 바라고, 어, 이제 곧 칠만 명 금방 될 것 같죠. 다음 반감기 되면 어, 채굴량이 그렇게 생각보다 어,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이제 나온 지 한 달밖에 안 되는 그래도 초기 선점자여서, 자, 얘도 사실 파이코인을 지향하면 아마 단기 프로젝트는 아닐 것 같습니다. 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그러니까 올해 말부터 케이와이씨는 진행한다고 하지만 mainnet이 천만 명이 되는 시점에 mainnet이 나오잖아요. 아직 백, 백만 명도 안 됐는데, 그렇게 보면 이것도 뭐 이 년, 삼 년, 한 이 년짜리, 삼 년짜리 이상은 가야 된다고 어, 예측이 좀 되어지고, 파이코인을 비교해 보면 예전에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까지 어, 별다른 소식 없이 그냥 어, 채굴만 하던 많은 유저분들이 이십일 년도에 어, 파이 그 scam이라고 그 파이 채팅창에도 엄청나게 그 돌았고, 예, 파이 scam이다, 파이 scam이다 이런 말 굉장히 많이 돌았었습니다. 그때 뭐 도중에 뭐 몇천 개를 채굴했는데 나는 이제 채굴 접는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꽤 많았었는데, 그런 파이가 어, 시간이 더 지나고 이십이 년이 되고 하니까 이제 어, 폐쇄형 mainnet도 나오고 지금은 굉장히 어, 핫한 이슈의 코인이 되었죠. 기대 가치가 굉장히 높은 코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장, 무슨 얘기냐면 어, 장기적으로 일단은 가는 코인인 것 같으니까 우선 어, 채굴만 해두시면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나중에 어, 얘가 아닌 것 같아 그러면 그때 접으시면 되거든요. 솔직히 우리가 다른 코인 채굴하면서 버튼 하나 더 누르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얘도 뭐 이, 삼 년 뒤에 정말 천만 명이 모여서 어, 오픈형 mainnet으로, 그러니까, 오, 그러니까 오픈, 오픈 mainnet. 자, mainnet이 오픈되면 어, 그때는 이제, 아, 그때, 아, 진작부터 채굴할 걸 또 이게 우리가 이런, 이런 아쉬움을 또 갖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한번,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지금 어쨌든 얘는, 어, 뭐 광고 보라고 강제적인 광고가 뜨지도 않고, 뭐 mainnet도 지향하고, 뭐 프리세일 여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어, 백서에 있, 있었던가, 어, 어, 백서에, 백서에서 본 기억은 없거든요. 어, 쭉 훑어는 봤는데 그 중에 이제 뭐, 그러니까 어, 굉장히 많이 이제 많은 내용들이 있어서 어, 만약에 나중에 presale을 한다고 치면 그때 가서 뭐 다시 한번, 근데 presale 한다고 해서 꼭 망하는 건 아니지만 presale도 어쨌든 안 했으면 좋겠는데 현재 단계에서는 어쨌든 presale도 없고 광고도 없고 mainnet 지향하고 나쁘지 않은 코인입니다. 어, 이런 코인들은 미리미리 좀 선점해서 채굴하면 채굴해둬서 나쁠 게 없지요. 뭐 그런 의미에서 사실 뭐 반감기 자체가 큰 이슈는 아니지만, 자, 반감기를 맞이해서 어, 겸사겸사 핑계 삼아 해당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자, 아직 채굴하지 않으시는 분들 어, 미리미리 좀 이렇게 채굴해 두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중에 정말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